천천히 압박해보자. 압박 천천히 몰아보자. 크게 치는 훅만 조심하고 압박해. 목 보고 멍 때리면 안 되지. 스텝 움직여줘야지. 리듬 타주면서 압박해주고, 아예 압박 당하면 안 돼.
주먹 하나씩 더 쳐.
몰아. 머리 움직여주고.
오케이, 벽쪽으로 계속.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다시, 다시, 어이!
오케이. 허리 잡아.
어이!
왼손 허리 잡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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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왼손 허리 잡아.
계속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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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왼손 허리. 다리 잡고 당겨. 다리 잡고 백으로 가도 돼. 백으로 가도 돼. 그렇지.
아니, 아니,
언더판 쪽으로 눌러. 밑으로 눌러. 언더판 쪽으로 밑으로 눌러. 백으로 가. 백으로 가. 허리 잡아. 허리 잡아. 허리 잡아. 그렇지. 덧거리 걸어.
30초 지났다.
연습한 거. 오케이. 연습한 거.
해봐, 해봐, 보자, 보자.
악수해.
된다, 된다.
악수. 악수하고. 지금 돌려. 지금 가.
돌려, 돌려.
지금 가.
오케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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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갈랐잖아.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민수야 백으로 가. 민수야 백으로 가.
눌러, 눌러.
눌러야 돼. 일어나고 일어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알페 다리 걸어야지. 훅 걸어야지. 훅 걸어야지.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베이스 잡고 팔꿈치 빼면서 백 위로 올라가.
올라가야 돼, 형님.
올라가서 거기도 때려야 돼. 거기도 때려.
1분 남았어. 오케이, 잘했어.
거기도 때려.
천천히 때려, 천천히.
누르면서 때려. 툭툭툭 때려. 툭툭 때려. 베이스 잡으면서.
1분 남았어. 눌러라. 아예 못 일어나게, 못 일어나게.
아니 아니야. 백으로 가야 돼. 백으로 가야 돼. 다리 꼬. 다리 집어넣어야지. 훅 집어넣어. 훅 집어넣고 툭툭 때려.
포지션부터, 포지션부터.
훅 집어넣고 다리 집어넣어. 다리 말아. 오케이.
다리 꼬면 안 돼.
다리 꼬지 말고 초크해봐. 초크. 초크해봐. 초크해봐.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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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안 되면 올라가고. 어째 거기서 말았어.
눌러. 안 되면 때려.
들어갔으면 마무리하고 안 됐으면 때려. 때려. 안 됐으면 때려. 시간 말해. 시간. 안 됐으면 계속.
30초 남았어, 30초.
저 툭툭 툭툭 때려.
천천히 때려, 오케이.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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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잡아.
계속 툭툭 때려.
떨어지면 안 돼.
툭툭 때려. 툭툭 때려. 때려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20초 남았어, 20초. 20초. 때려, 때려, 때려.
계속 때려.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지금 시도해야 돼. 시간 별로 안 남았어.
10초 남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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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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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가자, 가자.
빠졌다 빠졌다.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박아. 오플라타로 해두고. 된다. 체력 많이 남았다. 체력 많이 남았다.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자신감 있게 타격해도 되고, 좀 자신감 있게, 좀 더 자신감 있게. 위, 아래, 위.
벽으로 몰았으면 우리 연습했던 거 해도 되고.
네, 좀 더 압박해보자. 그렇지. 아니지.
자세, 자세.
스위치하면 안 돼. 스위치하면 안 돼.
좀 더 빠르게.
무조건 백으로 주고. 아, 오케이. 억지로 하면 안 돼. 억지로 하고 다시 밑으로. 다시 지가, 지가. 오케이. 오케이. 타격해도 돼. 타격해도 돼. 나쁘지 않아. 동만 땡기고 타격해도 돼.
30초 지났어.
자신감 있게. 그렇지. 로프 차이면 오른발로 타.
주먹.
아니야. 거기 머리 들리면 안 돼.
턱 닫아.
가까우면 뭐야? 가까우면 뭐 하라 그랬어? 가까우면 아니 머리 밑으로. 가까운 밑으로. 가까운 밑에, 밑에 위에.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맞잖아. 아, 오케이.
포지션부터, 포지션부터, 포지션 툭툭 때려.
물러나, 물러나, 물러나.
거기서 때려, 거기서 때려, 거기서 때려.
잘하고 있어요. 형, 1분 남았어.
크로스피스, 크로스피스.
1분 남았어. 끝낼 수 있어.
오케이. 천천히 때려, 천천히 때려, 천천히 때려.
브릿지만 조심해요.
거기 때려. 그렇지. 오른손으로 때려. 뒤구르기 한다, 뒤구르기 한다. 툭툭툭 때려, 툭툭 때려, 툭툭 때려.
못 일어나게만 하자, 형.
마운트로 올라가도 돼.
욕심 부리지 말고.
마운트로 올라가도 거기 때려. Submission 해도 된다. 툭툭 때려, 툭툭 때려.
오케이.
마운트지. 니온베리 꺾고 마운트로 가. 니온베리 마운트로 가. 오케이. 때려, 거기서.
오케이.
거기 때려, 계속 때려.
때려, 때려.
계속 때려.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엉덩이 뒤로.
아니, 아니, 다리.
저기 빼. 엉덩이 뒤로 하면 엉덩이 뒤로 손 빼기 시작해.
다리 걸리면 안 돼. 다리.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야 돼.
다리 빼야 돼. 다리 빼. 손으로 빼.
다리 빼. 손으로, 손으로, 다리 손으로 빼.
그렇지. 때려, 때려, 때려. 계속 때려.
다리 손으로 빼.
아니, submission 하지 말고 트라이앵글 해야 된다.
때려, 때려, 때려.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묶였다, 묶였다, 묶였다.
트라이앵글 할 수 있으면 자신감 있게. 트라이앵글 할 거면 자신감 있게. 트라이앵글 할 거면 때리고.
트라이앵글 해보자.
오케이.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가, 가, 가. 30초 남았어, 30초.
30초, 30초.
자, 트라이앵글 말아봐. 트라이앵글 해도 되고.
해보자.
서브 안 봐도 되고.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오케이. 봐, 봐, 봐. 오케이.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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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에이, 말아, 말아.
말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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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머리 땡겨, 머리 땡겨, 머리 땡겨, 머리 땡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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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허벅지 모으면서 당겨야지. 엉덩이 들면서 다리 잡아. 오른손으로 다리 잡아. 오른손으로 다 안쪽으로 잡아. 언더로 잡아야지. 때려, 때려, 거기 때려. 암바로 바꿔도 되고. 암바로 바꿔도 되고.
안 봐도 돼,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해보자.
암바로 바꿔도 되고.
야, 10초, 10초, 10초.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안 봐, 해보자, 안 봐, 해보자.
일어나면 다리 잡아. 일어나면. 아니지, 오른손으로. 거기 안 잡아도 돼.
마무리 시켜봐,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32경기 심판판정 만장일치 레드코너 김민수 승!
Let's go.